잡범 다루듯 했다. 전직 대통령 측이 체포영장 집행 과정을 문제 삼으며 던진 한마디입니다. 예우 없이 일반 범죄자로 취급했다는 의미로 들립니다.
김 변호사는 당시 체포팀이 윤 전 대통령을 향해 조용히 하세요라며 잡범 다루듯 대하는 발언을 수차례 했고, 또 구치소에서 비상 상황이 발생하면 진압하는 인원들인 씨알피티 직원들에게 양팔을 껴 윤 전 대통령을 끌어내라는 지시를 하는 등 불법 행위가 이뤄졌다고 주장했습니다.
표준 국어 대사전을 펼쳐보면 잡범은 자질구레한 범죄 또는 그 범죄를 지은 사람으로 정의돼 있습니다. 자질구레한 범죄자를 잡기 위해 특검을 도입하고 구속을 시키고 특수팀까지 투입해 체포를 시도하는 경우는 찾아보기 어렵습니다. 오히려 지난 두 차례에 걸쳐 그가 보여준 행태로 볼 때 잡범 다루듯 했다가 아니라 잡범처럼 행동했다가 더 적확한 표현으로 보입니다. 앵커 한마디였습니다.